네, 김진팔입니다. 오늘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런 걸 찾았습니다. 네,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우크라이나군 대변인이 그 러시아 킨잘 미사일 한 발도 격추할 수 없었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. 예, 나오네요. 우크라이나, 예, 러시아의 킨잘 미사일을 격추할 수 없다고 인정했다고 러시아 언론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알아봤거든요. 이 킨잘 미사일이 뭔지. 그러니까 재래식, 그러니까 티엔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실을 수 있고 핵도 실을 수 있는데 오백 킬로미터까지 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, 예, 극초음속, 예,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에 관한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여기 럼블에 올렸거든요. 그 유튜브는 검열이 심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한번 제가 폭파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링크를 댓글에 고정해 드릴 테니까 와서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이상입니다.